치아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은 치과 가면 바로 이런 말을 들으실 겁니다. 환자분은 뼈가 너무 약해요. 잇몸도 약해서 임플란트를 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를 포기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몇 년 전부터는 좀 새로운 방식의 임플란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 치아는 한쪽에 14개씩 있습니다. 위에 14개 있고요. 아래 14개 있어가지고 예전 임플란트는 하나씩 심어서 치아 하나씩 만들었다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한 6개, 4개 정도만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그 임플란트를 다 연결해가지고 하나로 만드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걸 우리가 흔히 올온엑스라 부르고요. 입천장을 덮거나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불편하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 식립하는 치아 숫자가 적기 때문에 비용도 내려가고요. 더욱더 좋은 거는 기간도 짧아지고 그리고 임플란트 뼈가 없으신 분들도 많이 식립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대략 5,000명 정도 환자를 보는데요. 이거를 못하는 환자분은 한 2분 정도 봤습니다. 대부분 다 어떤 상황으로 다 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시간이나 비용 혹은 뼈가 없어서 못 심었다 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